안녕하세요, 로미쌤이에요. 오늘은 제가 나이트 케어 루틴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제 클렌징부터 한번 시작해볼게요. 이제 집에 왔을 때 제가 첫 번째로 하는 일은 화장을 지우는 일인데요. 일단 속눈썹을 떼줍니다. 저의 속눈썹 빨이죠. <laughs> 속눈썹을 빼주고요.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지금 네이처 리퍼블릭의 요 리무버 제품이에요. 짜잔! 요걸로 해서 눈 메이크업을 지울게요, 먼저. 요거 한 다음에 저는 피부가 건성 피부이기 때문에 좀 많이 악건성이에요. 그리고 좀 피부도 얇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엔 클렌징 오일을 꼭 사용해줘요. 일단 지워볼게요. 눈 메이크업을 좀 많이 진하게 하는 편이어서 깨끗하게 지워야 해요. 룰루. 눈에 자극도 없고 해서 이 제품을 제가 계속 사용했었어요. 오, dirty, dirty, dirty. 지그시 눌러주시고 지워줄게요. 가볍게 지워준 후에 제가 다시 클렌징 오일로 깨끗하게 지워줄 거예요. 자, 이제 어느 정도 지웠죠? 이제 제가 화장실로 가서 전체적으로 메이크업을 지워볼게요. 자, 같이 가시죠. 고고싱! 자, 제가 짜잔! 요거 정말 유명한 슈에무라 오일 제품이죠. 요걸로 피부를 깨끗하게 메이크업을 지워줄게요. 피부가 건조하신 분들은 클렌징 오일로 이렇게 메이크업을 지워주시는 게 피부에서 자극적이지도 않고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클렌징 제품도 이렇게 약산성 제품을 사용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약간 겔 타입 제품이어서 아침에 진짜 아침 세안용으로 가볍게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피부가 굉장히 민감하시고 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자극적이지 않게 사용하실 때 이 제품을 사용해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제가 한번 물로 가볍게 헹궈낸 후에 이 클렌징 제품으로 한 번 더 헹굴게요. 짠! 자, 이렇게 물로 가볍게 헹궜고요. 이 겔 타입 제품을 발라볼게요. 아, 그리고 이렇게 이런 겔 타입 제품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엔 거품이 많이 나는 제품을 사용해 주셔야 되고, 저같이 건조하고 약간 피부 얇고 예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극적이지 않은 제품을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거품은 많이 안 나요.
그래도 어느 정도는 나네요. <laughs> 꼼꼼하게 헹궈줄게요. 자, 깨끗하게 헹궈냈고요. 여러분들 보통 건성 피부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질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각질 제거제를 꼭 사용해 주셔야 되긴 하는데요. 대신에 각질 제거제 이제 스크럽제가 굉장히 굵거나 그런 피부에 좀 스크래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시에로 제품이긴 한데 여기에 이제 필링 젤과 비타민 앰플 그리고 마스크팩까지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먼저 one step으로 3스텝 제품이죠. 이제 묵은 각질이랑 노폐물을 제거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보이시면 짜잔! 요거를 그냥 한 일주일에 한 저는 팩을 매일매일 하는 건 아닌데 적어도 한 세네 번 정도는 팩을 꼭 해주는데요. 각질 제거도 너무 자주 하면 자극적일 수 있기 때문에 좀 가볍게 그냥 매일매일 하는 건 아니고 가볍게 한 3일에 한 번 정도? 대신에 알갱이가 굉장히 얇아요. 티도 안 나요, 이거는. 그냥 부드럽게 피부를 매끄럽게 해주기 위해서 가볍게 해주는 편이에요. 짜잔! One step이에요, one step. 요게 필링 젤이에요. 근데 요거 한번 해놓으면 이제 굉장히 피부가 부드러워지더라고요. 근데 진짜 이 팩은 제가 계속 꾸준하게 사용하고 있는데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그냥 이것도 막 팍팍 문대는 게 아니라 좀 부드럽게 이렇게 문질러서 때를 벗겨내주시면 돼요. 이렇게 어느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 다음에 헹궈줄게요. 와우! 너무나 깨끗하죠? 자, 세안은 완료했어요. 이제 제가 이제 제 스킨케어 방법이랑 이제 팩하는 법까지 해서 제가 다시 또 알려드릴게요. 다시 고고싱! 고고싱! 오, 제가 세수를 하고 왔는데요. 이제 로미쌤의 스킨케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지금 저 같은 경우 이제 각질 제거를 해서 되게 매끄러워졌잖아요, 피부가. 너무 매끄럽죠? 여기서 제가 늘 사용하는 요 스킨인데요. 저는 크리니크 제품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었어서 요 스킨을 항상 사용했었어요. 자, 이거는 2번 타입. 크리니크 같은 경우에는 1번부터 4번까지 있는데요. 이거는 중건성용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 스킨 같은 경우에 크리니크 스킨은 이렇게 구멍이 크거든요. 그래서 이제 화장솜에 이렇게 다 닿은 다음에 한 500원짜리 동전 크기만하게 이렇게 묻혀주십니다. 해서 얼굴 T존부터 닦아줄게요. 깨끗하게 닦아주고 이렇게 피부 결 따라서 닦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피부 결 따라서 콧망울까지 한번 닦아주시는데 이번 제품에만 멘톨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 좀 화하게 하는 그런 성분이 좀 있거든요. 약간 상쾌하게. 저는 그래서 2번만 사용했었어요. 근데 이제 알코올 제품도 있고 무알코올 타입도 있기 때문에 피부 타입에 맞게 크리니크를 가시면은 매장에 가시면 매장 언니들이 거기서 이제 컨설턴트 언니들이 되게 다 권유를 해줘요. 자기 피부 타입에 맞게 상담도 해주기 때문에 가서 한번 직접 상담해보시는 게 좋고요. 좀 번들거림도 살짝 있고 피부도 건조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2번 타입 사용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아예 난 알코올이 싫다 그러시는 분들은 무알코올 타입도 있기 때문에 무알코올 제품을 같이 사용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해서 닦아줄게요. 완전 시원해요. 그리고 저는 건성 피부이긴 하지만 트러블이 가끔씩 나요. 그래서 이렇게 트러블도 이렇게 한두 개씩 나는데 그거 사용할 때는 크리니크 제품 중에 피지 성분이 들어있는 스킨 제품이 있어요. 그래서 여드름 스킨케어 제품을 사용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제가 예전에 이제 이렇게 트러블이 좀 많이 났을 때는 스킨케어 제품 자체를 트러블 라인으로 사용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각질 제거용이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닦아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닦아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는 요 two step을 발라야 하잖아요. 근데 스킨을 먼저 바른 이유는 각질 제거를 해주는 스킨이고 이게 피부를 끈적이게 하는 성분이 아니라 닦아내는 성분이기 때문에 요 제품을 먼저 발랐고요. 이제 요거 2번 제품 세럼, 비타민 앰플이래요. 그래서 요 제품을 제가 가볍게 발라줄게요. 여기 보면 알갱이가 들어있는데 비타민이 많이 들었나봐요. 아주 상큼한 비타민들. 우리 타민이들. 자, 발라줄게요. 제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굉장히 촉촉해요, 요거는. 그냥 좀, 엄청 리치한 제품은 아니고 그냥 겔 타입처럼 피부에 싹 스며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가볍게 발라줄게요.
이 제품도 제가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소 내추럴에서 나온 제품인데 이것도 약간 수분감이 굉장히 좋아서 발라줄게요. 같이 바르고 이제 3스텝 세 번째 팩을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발라줬죠? 벌써부터 촉촉하죠? 아니, 악건성 피부 같은 경우에는 진짜 관리 잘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이제 27살이잖아요. 여러분들은 더 어리실 수도 있고 나이가 좀 더 있으실 수 있긴 하겠지만 25세 이상부터는 피부 관리를 꼭 해주셔야 해요. 저도 이제 어려지고 싶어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마스크팩. 여러분들 1일 1팩 하시잖아요? 저는 이틀에 한 번꼴로 합니다. 자, 요거는 약간 진짜 우유 같아요. 우유. 엄청나게 뭔가 촉촉해요. 자, 보시면 이렇게 해서 짜자잔. 어우, 즙이 너무 많이 나와요. 입에도 들어갈 것 같아. 하루에 한 10분에서 15분 사이 이렇게 바르고 있어요. 요거는 아무래도 여러분 여름철에는 화이트닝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요거는 피부톤을 맑게 해주는 미백 제품이래요. 제가 시에로 제품 팩 제품을 세 가지를 써봤는데 이 제품이 굉장히 제일 좋았어요. 왜냐면 여기엔 각질 제거랑 세럼도 있고 마지막으로 피부를 건조하지 않게 해주는 마스크팩까지 세 가지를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솔직히 말해서 이거 하나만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치만 저는 좀 더 나이를 들어 보이지 않기 위해서 피부도 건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많이 처벌처벌 해줘요. 많이 많이 바르면 또 안 좋다는 말도 있잖아요. 그치만 저에겐 건조하기 때문에 그냥 많이 발라줘야 돼요. 이것도 1시간이면 다 흡수해버려. 주름이 생기면 안 되겠죠? 그리고 주름이 생기기 전에 보톡스도 한 번씩 맞아주시는 게 좋아요. 요런 이마 보톡스 같은 거. 저는 여기 흉터가 있어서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6개월에 한 번씩 맞고 있습니다. 짱이죠? 제가 10분 있다가 다시 등장할게요. 자, 제가 10분이 지났고요. 이제 마스크팩을 뗐어요. <laughs> 이제 마스크팩을 뗀 후에 이제 제가 후케어를 또 알려드릴게요.
보통 저는 스킨, 세럼 제품 바르고 그 다음에 로션 타입을 발라요. 그 다음에 크림 제품을 발라주면 돼요. 이렇게 단계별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제 로션을 발라줄게요. 저는 제가 말씀했다시피 크리니크 제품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지금은 요거 겔 타입, 여름에는 겔 타입을 사용하고요. 크리니크에는 겔 타입과 moisture 타입이 따로 있어요. 근데 저는 아무래도 끈적임이 없는 겔 타입을 사용하고 있고요. 지성이시거나 약간 나는 끈적이는 거 정말 싫어 이러신 분들은 겔 타입 사용하시면 되고, 아, 피부가 건조해 이러신 분들은 크림 타입의 제형의 제품을 사용해주시면 돼요. 건성 피부, 지금 제가 많이 발랐기 때문에 끈적임 없게 가볍게 유수분 밸런스만 맞춰주는 그런 로션 제품만 사용하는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신기하죠? 근데 크리니크 제품은 아무래도 향이 무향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향이 없는 제품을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냥 가볍게 발라줬었어요. 그래서 그냥 가볍게 로션을 꼭 발라주고요. 발라준 후에 사용하는 케어가 또 있어요. 요거. 수분크림도 꼭 발라주거든요. 근데 요거는 네이처 리퍼블릭 퍼밍 수분크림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한 지는 얼마 안 되긴 했지만 요것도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수분크림도 두 가지 타입으로 나오더라고요. 얘는 약간 퍼밍 크림이어서 뭔가 탄력을 좀 잡아줄 것 같아서 제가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 말고 겔 타입 제품은 완전 수분감이 되게 짱! 그래서 그것도 약간 너무 끈적이거나 촉촉한 제품 싫어하시는 분들은 겔 타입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발라볼게요. 그냥 가볍게, 양은 많이 바르지 않고 가볍게 얇게 덧발라주는 편이에요. 우리가 메이크업을 할 때도 피부를 점점 베이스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베이스 바르고, 파운데이션 바르고, 파우더 바르고 이렇게 단계별로 발라주잖아요. 근데 스킨케어도 마찬가지로 스킨 바르고, 세럼 바르고, 크림 바르고 이렇게 단계별로 두텁게 얇게 발라주는 편이에요. 그러면 왠지 제 피부가 굉장히 촉촉해지는 느낌? 그런 느낌을 많이 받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린 제품 이렇게 사용을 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도 사용을 하고요. 뭐 날짜별로 다 달라요. 제 기분에 따라서 뭐 오일을 바르는 날도 있고 그냥 뭐 크림을 바르는 날도 있고 뭐 이렇게 바뀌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나이트 케어 루틴 같은 경우에는 요 방법도 알려드리고 다른 방법도 다양하게 알려드릴게요. 아, 그리고 여드름 케어 방법도 저는 제가 트러블이 한동안 났을 때 사용했던 케어 방법들이 있어요. 그런 케어 방법도 혹시 궁금하시다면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오늘 여기까지 로미쌤이었고요. 자, 이제 저는 잠을 자러 꿈나라로 갈게요. 안녕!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해요. 안녕!